안녕하세요, 작은제비입니다. 마일리지 확용 맞추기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등용의 향연에서 돌릴 거예요. 지금 마일리지가 85%고요. 저는 3000 원보를 사용해서 10명을 확인할 겁니다. 그러면 중간에 마일리지 확용이 껴있지요. 그 나오는 왕천 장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 왕천이 아닐 수도 있고요. 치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치우가 나오면 정말 레전드인데. <laughs> 등용의 향연이 4일밖에 안 남은 데다가 제가 마지막 날에 하면은 제일 베스트겠지만 제가 일정을 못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할 수 있을 때 이벤트를 바로 열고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각이 2시가 좀 넘었는데 내일 점심시간 이후, 아무튼 오후 언젠가 연회를 하기 전에 댓글 확인 한번 하고 댓글을 남기면서 그 댓글 시점 이후로는 응모가 안 되시는 걸로 지난번 했던 것처럼 할 겁니다. 일단 제일 먼저 마일리지 확용을 맞추시는 분께 1만원 해피머니 문화상품권 핀번호 보내드리고요. 그리고 확용 이외에 이게 용이 더 뜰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더 뜰지 안 뜰지 모르겠지만 확용 이외에 용이 또 뜨면 그분도 맞춘 걸로 해드릴 겁니다. 용이 2마리 3마리가 나오고 막 5마리가 나왔는데 용 5마리 나왔는데 5명이 다 있다. 그러면은 5만원 쏘는 겁니다, 제가. 그리고 만약에 황천급을 누군가가 쓰셨는데 황천급이 진짜 나왔다. 그러면 이거 따블도 약한데 그거는 제가 5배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5배. 그 정도는 나와야지. 제가 10배까지는 제가 당장 어떻게 못 드릴 것 같아서, 만약에 치우나, 치우밖에 안 나오잖아. 치우를 썼는데 치우가 나왔다. 그러면 그분은 5만 원인 겁니다. <laughs> 기본적으로는 장수 한 명을 일단 쓰시고요. 구글 댓글 남길 수 있는 구글 계정, 유튜브 계정, 계정 하나당 장수 하나만 쓰시고요. 황천급을 쓰실 거면 치우밖에 안 나오니까 황천급을 쓰고 싶으시면 치우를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당첨되시면은 치우는 5만원, 왕천급은 맞추시면 1만원어치 해피머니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. 확용이 아니더라도 또 용이 나오면 그 용도 똑같이 계산을 해드릴 테니까요. 어쨌거나 한 명 하나만 장수를 적어주시고요. 뽑는 시간은 내일 이맘때쯤 아니면 조금 늦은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댓글로 마일리지 확용 A급 왕의천거서급 장수 이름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